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유정입니다. 우리 오늘은 밴드를 이용해서 브릿지 동작을 진행해 보실 거예요. 맨몸으로 했을 때보다 우리 밴드를 이용해서 했을 때가 조금 더 힘이 더 많이 들어오실 수 있어요. 천장을 바라보고 먼저 누워주실 거고, 자, 양 다리는 골반 넓이, 발바닥과 우리 바닥은 완전히 밀착시킨 상태에서 엄지발가락, 새끼발가락, 뒤꿈치 모두 다 눌러낼게요. 자, 무릎과 발목 사이는 주먹 2개 정도 들어가실 거고, 이 밴드를 우리 한번 접으신 상태에서 내 골반 앞에 이렇게 내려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양손은 바닥으로 내려주실 거고, 자, 날개뼈 역시 바닥에 내려놓으신 상태에서 준비할게요. 자, 이번에는 분절을 이용한 브릿지보다 골반판 자체를 그대로 수직 천장 방향으로 바로 끌어올려 주실 거예요. 자, 여기서 날개뼈 들뜨지 않도록 최대한 주의하시고, 오히려 내 손으로 밴드를 살짝 더 바닥에 눌러내시면서 조금 더 저항을 줄 수 있게끔 만들어주세요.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숨에 바닥에서부터 골반판을 수직 천장 방향으로 그대로 끌어올릴게요. Up. 다시 다운. 둘, up. 자, 무릎과 어깨선은 사선 일직선 내려놓고, 셋. 밴드 있는 부분을 조금 더 천장 위로 밀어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쉬면서 넷, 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마시고, 내쉬면서 여섯, 마시고, 발바닥 계속 고정, 무릎 사이도 고정할게요. 내쉬면서 일곱, 마시고, 마지막 내쉬면서 여덟, 마시고 돌아와 주실 거예요.
자, 지금처럼 골반 앞쪽에 밴드를 이렇게 고정시켜서 조금 더 올라갈 때 저항을 주시는 방법과, 혹은 내 무릎 바깥쪽에 이 밴드를 묶어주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무릎을 묶으셨을 때는 그대로 무릎이 모이지 않는 힘 쓰실 수 있도록 해주실게요. 감사합니다. 필라테스 강사 유정이었습니다.